어제보다 추위가 많이 누그러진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종일 추위 걱정 없이 활동하실 수 있겠는데요. 다만 대기 정체로 인해 중서부 및 일부 남부 지역은 대기질이 좋지 못하겠으니 호흡기 건강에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한편 오후부터는 전국이 차츰 흐려지는 가운데 밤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하겠는데요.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 우리나라는 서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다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다가 오후부터 차츰 흐려지겠고 밤에 제주도와 전남 해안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제주도는 비가 내리기 전까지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질 수 있겠고요. 오늘 밤부터 내리기 시작하는 비는 내일 새벽 사이 그 밖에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 기온이 평년보다 2도에서 7도가량 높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 영상 8도 내외를 기록하며 추위는 주춤하겠지만 하늘이 흐려지면서 체감은 서늘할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대기질은 계속해서 좋지 못하겠습니다. 대기가 정체되면서 중서부 지방을 중심으로는 초미세먼지 농도가 높게 나타나겠고요. 그 밖에 남부지방도 오전까지는 공기가 탁하겠으니 외출 시 황사용 마스크를 챙겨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당분간 강원 산지와 해안 지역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겠으니 시설물 안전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해상도 오후부터 차츰 흐려지는 가운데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낮 동안 해상은 대부분 평온하겠지만 밤부터 동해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으니 항해나 조업하시는 선박은 주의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제주와 전남 해안에 내리는 비는 내일 새벽 그 밖에 남부지방까지 확대되겠고요. 내일 아침에 강원 영동에도 눈과 비가 내리기 시작해 밤에는 대부분 잦아들겠습니다. 내일 낮부터는 다시 차가운 공기가 유입되면서 금요일에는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7도까지 뚝 떨어지겠는데요. 이후 다시 추위는 풀리겠지만 설 연휴 초반인 일요일에는 전국에 또 한 차례 비 소식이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오늘도 공기가 많이 탁하겠습니다. 물을 자주 마시는 등 호흡기 건강에 신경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